우리 청지기 수료식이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달려왔죠? 우리 청지기들 우리 앞으로 나와주시기 원합니다. 문성경 성도님, 우리 이성시 집사님, 이혜정 집사님, 조경목 집사님, 우리 오영문 성도님, 우리 수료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지기 수료증, 성명 문성경, 위 사람은 빛이 되는 청지기 모습을 배우고 우리 따라왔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열방의빛 교회 담임목사 오우태. 우리 이성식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이혜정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조경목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오영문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예, 뒤로 돌아주시고요. 우리 꽃다발 주시면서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인사 한번 하시고요. 우리 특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